영앤리서치의 최진욱 팀장, 헤르메스스탁의 김시은 팀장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과연 어느 방향성을 가지게 될지 먼저 두 분의 up and down 의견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자, 두 분 모두 다운 의견을 주셨는데요. 김시은 팀장님, 오늘 우리 시장이 좀 이렇게 조정받는 건 뭐 지난주에 상승을 했던 것에 대한 차익 실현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악재가 있는 건 아니죠?
딱히 큰 악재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네.
사실상 FOMC라는 빅 이벤트가 끝난 다음에 방향성을 좀 잡을 필요가 있는데 오늘 미국장 쉽니다.
네.
오늘 휴장을 하다 보니까 사실상 지표가 되는 부분에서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다가 파월 의장이 21일과 22일에 미국 의회에서 출석해가지고 통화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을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거든요. 물론 7월 달 금리 인상은 건너뛸 수 있다는 발언은 하긴 했어요. 하지만 점도표를 봤을 때 최대 2번까지 올릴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부담감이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고, 특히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방향성을 어디로 가야 할지 갈피를 잡고 있는 와중에서 그렇게까지 투자 지표가 좀 쉬어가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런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최진욱 팀장님의 다운 의견 그 배경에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저도 이제 뭐 지금은 FOMC big 이벤트에서 연준 위원들이 좀 매파적인 발언을 좀 하다 보니까 좀 미증시도 어느 정도 좀 충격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 오늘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와주는 부분들은 일단 반도체랑 AI 쪽 관련해가지고 지금 미국에서 약간 좀 하락이 다 좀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그 여파가 지금 국내 증시에서도 이제 일부 뭐 반도체라든지 2차 전지 쪽 대형주에 좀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어느 정도 좀 시장의 단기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지금 기대 인플레이션은 지금 완화 수치로 지금 나와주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 특별하게 좀 발언, 연준 위원들의 발언 부분들이 좀 긍정적인 부분들은 아니다 보니까 시장에 어느 정도 level up을 하기는 다소 좀 제한적인 부분들이 좀 보여지고요. 다만 지금 구간에서 지수가 좀 level up을 해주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의 좀 추세적인 상승 부분들이 확실히 좀 나와줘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들에 있어서도 오히려 결국에는 경기 민감주의 지금 순환 상승 역시도 우리가 좀 지수를 방어를 해주는 부분들은 역할은 해줄 수는 있지만 다소 지금 상황에서 지수를 한 단계 좀 level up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좀 삼성전자의 좀 추세적인 상승 부분들이 좀 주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가 확실히 코스피에서는 좀 돌아서 줘야 지수의 상승이 나타나고 좀 낙수 효과가 발생을 할 텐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 좀 아쉽기만 합니다. 자, 오늘 빠르게 시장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 최근 지난주도 그렇고요. 경기 민감주의 강세가 또 섹터 안에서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경기 민감주의 상승은 대체적으로 그 키워드가 중국 쪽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경기 민감주로의 투자 혹은 가치주 성격의 투자 가운데 두 분이 선택하시는 올바른 투자는 어느 방향성을 보이게 될지 먼저 의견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주다 생각하시면은 O, 아니다. 지금은 경기 민감주에 투자해야 한다 생각하시면 X. 한번 팻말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역시나 경기 민감주 시장의 대세를 따라야 한다. 경기 민감주 오늘도 일부 섹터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민감주를 선택하신 이유는 뭐 중국 쪽을 기대하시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그게 가장 크다고 보고 있고 우선 요즘 같은 장세, 그러니까 오늘 장세도 보면은 사실상 주도주가 크게 없고 개별적인 순환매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장세에서 좀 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도주, 그러니까 시장에서 주목하는 섹터를 좀 더 계속 봐야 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고 특히 경기 민감주 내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섹터가 포진되어 있어요.
네.
뭐 기계라든지 조선이라든지 화학이라든지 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은데 일단 그 중에서도 좀 더 섹터별로 좀 흐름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더 상승 탄력이 나오는 쪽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보자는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경기 민감주 관련했을 때는 아무래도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중국에서 경기에 대한 부분이 하반기로 갈수록 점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서 부양책 기대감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실제로 지표도 다시 좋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경기 민감주는 다시 한번 봐도 좋지 않을까. 거기다 더해서 증권사 쪽에서도 경기 민감주 쪽에 대해서 실적에 대한 추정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구간에서 계속해서 바라봐도 좋은 그런 섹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경기 민감주 안에서는 어떤 섹터 가장 좀 top pick으로 보십니까?
네, 저는 조선 쪽을 보고 있는데 중국이랑 조금 별개의 흐름이긴 해요.
네.
하지만 조선 쪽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상승 탄력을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 있고 특히 하반기부터 실적에 대한 기대감 계속 나오고 있는데 IMO에서 노후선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걸 보면은 앞으로 실적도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 수주량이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올라왔다 보니까 부담스럽다고 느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월봉이라든지 주봉상을 보게 됐을 때 바닥권에 했을 때 그렇게까지 많이 상승하지 않았다 보니까 저는 여전히 조선주 지금 접근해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조선주 안에서 top pick 종목을 잠시 후에 저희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최 팀장님은 어떤 관점에서 경기민감주 지금 좋게 보십니까?
사실 저는 철강 쪽에 있어가지고 지금 경기 민감 섹터가 한 차례 좀 순환매가 좀 돌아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국이랑 좀 어느 정도 효과가 좀 큰 부분은 철강 산업이다 보니까 지금 철강 산업이 반등 국면에 좀 진입을 했는지 이 여부가 저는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지금 철강 산업 같은 경우는 최악의 구간을 지금은 조금씩 통과를 하고 있는 곳으로 저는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중국 신규 특수채 발행이 5월 말 들어서 2조 위안을 지금 넘어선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인프라 투자 부분들을 해줄 수 있는 요인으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하반기 들어서 인프라 투자를 좀 확대를 해주고 각국에서도 인프라 투자 부분들이 확대가 된다고 하게 되면은 일단 철강에 대한 수요 부분들은 확실히 좀 살아날 수가 있고요. 그러면 경기 민감 섹터에 대한 순환매가 고루고루 좀 돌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제 철강주들이 어떻게 좀 움직여주는지가 좀 여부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철강과 조선을 꼽으셨는데 최 팀장님 꼽은 섹터는 그럼 철강이고.
저는 이제 섹터는 좀 다르게 뽑아놨는데, 이게 이제 경기 민감이 확실하게 좀 반등이 나와주려면 좀 철강 산업이 좀 좋아야 되지 않을까.
네. 네. <laughs> 네. 철강에서 시그널을 얻고 다른 섹터를 꼽겠다라고 하면 어떤 섹터나 종목을 top pick으로 꼽으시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네. 저는 LG이노텍을 좀 top pick으로 뽑아볼까 합니다.
경기 쪽에서 IT 쪽으로 간다.
네네네. 네네네.
왜요?
사실 지금 중국 쪽 여파에 좀 가장 큰 피해도 입었던 기업도 LG이노텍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경기 민감주들이 좀 어느 정도 중국의 효과를 본다고 하게 돼도 사실 LG이노텍 같은 경우 중국에 대한 여파 그리고 피해 부분들을 확실히 주가에 담아줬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경기 부양 기대감 부분들이 중국 쪽에서 살아나게 되면은 일단 LG이노텍이 좀 기술적인 반등의 매수 심리가 좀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 하반기에 지금 일단은 아이폰 이 부분들에 있어서 14 부분들에 있어서 이연 수요가 확실하게 좀 발생을 해줄 가능성이 좀 큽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 핸드폰 시장이 좀 역성장을 해주고 있거든요. 4년째, 5년째 기존 단말기 그대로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핸드폰의 교체 수요 부분들이 지금 진작에 좀 나왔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시점 구간인데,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인프라 투자 부분들을 좀 확대를 하면서 고객들의 좀 수요 충돌 부분들을 확실하게 부각을 시킨다고 하게 되면은 일단 아이폰 교체 수요 부분들도 충분히 나타내줄 수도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들로 볼 때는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중국에 대한 효과 부분들 플러스 아이폰 14 부분들에 대한 이연 수요 부분들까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 팀장님의 top pick 경기 민감 쪽에 있어서의 섹터의 움직임 가운데서는 철강으로 힌트를 얻고 LG이노텍 같은 관련한 기업을 보자라는 말씀해 주셨고요. 김시은 팀장님은 조선주 골라주셨으니까 어떤 종목이 top pick인지 알려주시죠.
네, 현대미포 조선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조선 쪽 얘기를 많이 했어요.
현대미포조선. 네.
사실 뭐 삼성중공업이라든지 HSD 엔진을 계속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뭐 이 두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추세가 살아있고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지금 신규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덜 따라온 종목군을 선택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조선 4사 중에서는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인데 제가 이 기업에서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1년 이내에 인도해야 되는 수주 물량이 1조 3천억 원 정도입니다.
네.
전년 대비했을 때 50% 이상 되는 물량인데 1년 이내에 인도를 해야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인도를 하게 되면 실적으로 반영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인도를 하면 남은 도크에 새로운 수주 물량 받은 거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지금 수주도 계속 받고 있다 보니까 그러면 지금 신조선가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높은 선가 반영하게 되면 앞으로 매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조선주 그 가운데 현대미포조선 어떻게 보면은 다른 종목 대비 좀 덜 오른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막 조선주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오늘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을 좀 보겠습니다. 섹터도 함께 보고요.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의 하락이 심상치가 않죠. 4% 넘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배경을 보아하니 LG화학이 지분의 2조 원대 그 LG엔솔의 지분을 매각한다. 그 자금 조달의 목적으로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오늘 장 초반부터 주가는 밀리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 시점에서 LG엔솔은 어느 관점으로 봐야 되는지, 좋은 건지 아니면 단기적인 악재를 딛고서 혹은 안 좋아지는 건지 두 분의 의견 확인해 보겠습니다. OX 팻말 들어주시죠. 네, O 의견, 뭐 단기적인 악재일 뿐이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까?
그렇죠. 저는 지금 지분 매각 이슈 부분들은 좀 단기적인 충격으로 좀 끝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사실 2차 전지가 최근에 지수 상승을 좀 많이 이끌긴 했습니다. 근데 다만 대부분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좀 많이 이끌었고 사실 배터리셀 대장주 3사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좀 큰 폭으로 최근 들어서는 좀 많이 올려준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산업성 자체에 있어서는 뭐 전혀 의심이 없는 그런 산업군이고 앞으로 전고체라든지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지금 양극재 대비해서 음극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좀 레벨업이 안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인데 내년부터 지금 카고트럭 부분들의 음극재 부분들을 좀 탑재를 한다라는 이야기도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지금 상황에서 양극재, 음극재가 좀 쌍으로 좀 레벨업을 해줄 수 있는 저는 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너무 주가가 계속적으로 높은 펌핑을 유지를 해주다 보면은 사실 좀 접근하기가 굉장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이슈 LG화학이 지금 2조 원을 좀 넘게 지분 매각을 한다라는 이슈 부분들은 사실 LG엔솔 쪽에는 좀 단기적으로 끝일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에 자회사들의 좀 시너지 부분들은 충분하게 나와줄 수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급락이 나와주는 매물을 좀 아래에서 또 한번 타점을 잡고 좀 진입을 해볼 수 있는 좀 하나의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견 주신 우리 김시은 팀장님도 비슷한 의견일 것 같은데 오늘의 하락이 오히려 매수의 기회다라고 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자세하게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laughs> 매수한다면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로 삼아야 됩니까? 이 종목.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전고점 이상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타점은 지금보다는 120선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
네. 조금 더 그럼 눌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조금 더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하락이 여기서 멈출 수는 있지만, 하지만 지금 뭐 지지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게 됐을 때 한 55만 원 선까지는 조금 열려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는 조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이런 종목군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다 집어넣진 않습니다.
네.
분할 매수로 당연히 접근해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 오늘 나왔던 이슈가 시총의 약 1% 수준을 매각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이 기업이 뭐 실적이 안 좋다던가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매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성장 동력으로 삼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첨단 설비 사업 부분에 투자할 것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앞으로의 매출이라든지 성장성에 대해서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요인이 더 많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지금 같은 경우 LG엔솔이라든지 뭐 2차 전지를 비롯했을 때 2차 전지 배터리들 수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거에 따라서 지금 첨단 설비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 더 많아지고, 그렇게 된다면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많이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LG에너지솔루션 오늘은 흔들리고는 있지만 이 흔들림이 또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도 약간은 더 열어둬야 되지만 그래도 또 업황이나 실적을 봤을 때는 여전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섹터는 우주항공입니다. 이렇게 오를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무려 12%대 급등하고 있고요. 연속일수로는 6거래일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항공우주 등의 우주항공 관련한 종목들 함께 오르고 있는데 두 분의 섹터에 대한 의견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죠. 팻말 들어주세요. 자, 역시나 두 분 O의견 모두 주셨는데 우주항공은 이건 뭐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뭐 긍정적인 리포트를 봐야 합니까? 아니면 어떤 좋은 큰 맥락이 될 만한 좋은 소식이 있는 겁니까?
사실 우주 쪽만 놓고 보면 저는 아직은 좀 상승하기에는 좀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이게 이제 우주항공 섹터 자체가 좀 단기적인 좀 테마성도 저는 좀 부각이 되는 좀 섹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 뭐 최근에 좀 누리호 성공 부분들 관련했을 때도 일단은 시장에서 그렇게 좀 크게 움직여준 여파가 좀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적으로는 누리호 발사 전부터 주가에 계속적으로 수급이 좀 돌아주면서 좀 선 반영을 좀 빨리 하는 그러한 경향들이 좀 굉장히 심한데, 지금 우주항공 같은 경우도 물론 마찬가지로 중장기적인 성장 베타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근데 다만 우리가 지금 시장으로 접근을 했을 때 우주항공에 지금 단기적인 수급이 들어가 준다고 해가지고 단기적인 좀 레벨업을 좀 바라기에는 좀 다소 어렵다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다만 반대로 지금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지금 계속적으로 미적지근하게 나와준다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저는 좀 중장기적인 베타성으로 끌고 간다고 하게 되면은 우주항공 같은 산업군들은 오히려 좀 매력적인 좀 산업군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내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오늘 좀 시장에서 올라가고 있다고 좀 접근을 하기에는 다소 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내가 중장기로 끌고 갈 것인지 아니면 좀 단기로 볼 것인지에 따라서 좀 편차가 좀 달라질 거라고 보고 있지만 중장기적인 베타성은 굉장히 좀 좋다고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중장기적인 흐름이 좋다. 그 가운데 종목 이따가 하나씩 꼽아주실 테니까 여러분 기다려 주시고요. 김시은 팀장님, 지금 우주항공 관련해서는 뭐 악재가 없는 겁니까? 뭐 안 좋은 게 없는 거예요? 이렇게 지난주부터 계속 올라요.
그렇게 큰 악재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공우주 관련했을 때 누리호가 사실 좀 이슈가 있을 뻔했는데 그 이벤트 좀 무사히 넘겼고 그러면 이제 봐야 되는 게 실적 쪽입니다.
네. 네네.
우주항공 쪽이 원래 방산 쪽이랑 함께 연결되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많이 붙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단기적으로 우주항공 쪽에서 조금 더 접근을 해본다면 방산 모멘텀이 붙어있는 쪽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고 실제로 지금 우주항공 쪽보다는 방산 쪽 이 조금 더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미 반영이 되어 있고 특히 하반기 수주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많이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폴란드라든지 루마니아라든지 관련 모멘텀이 부각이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특히 방산으로만 벌어들이는 돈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네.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계속 지속 중에 있고 특히 그렇게 되면 가성비로 굉장히 유명한 우리나라 쪽이 좀 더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다 보니까 거기다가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나라 방산 쪽 그러니까 세일즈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매출이 기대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 실제로 시장이 좀 어려울 때 실적이 좀 뒷받침이 되는 섹터가 그렇게까지 큰 흔들림이 없었다 보니까 우주항공을 비롯해서 이런 섹터는 단기적인 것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좀 더 끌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중장기적인 모멘텀. 그동안에는 사실 작년부터 테마성으로 움직였던 부분이 있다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찍히고 확실하게 어떠한 산업군의 하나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top pick을 하나씩 좀 꼽아봐야겠죠. 먼저 팀장님은?
저는 아무래도 똑같이 뭐 방산 모멘텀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오늘 좀 신고가 랠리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지만 오늘적인 가격적인 메리트 부분들로 볼 때는 분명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라고 좀 생각은 할 수는 있지만 앞으로 좀 시너지 부분들에 있어서를 우리가 좀 측정을 해본다고 하게 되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지금 가격도 상당히 지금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수급면을 최근에 보게 되면은 개인들은 계속 매도 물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지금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한 34% 이상까지 지금 증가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상 지금 구간에서 기관인과 외국인 같은 경우 수급 물량이 지금 꾸준하게 좀 들어와주고 있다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좀 방산 쪽에 대한 좀 가성비 부분들이 굉장히 좀 부각이 되어 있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당연히 뭐 이제 매출적인 부분들은 쉐어가 될 가능성이 좀 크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한화 디펜스를 이번에 좀 100% 합병을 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는 일부 내재화 부분들까지 확실하게 좀 갖춰진 상황에서 결국엔 좀 일회성 비용에 나갈 수 있는 좀 연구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좀 개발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많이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부분들이 2분기부터 매출이 좀 반영이 될 가능성이 좀 크고요. 그리고 폴란드에서 워낙 지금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계속 바라봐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출 계약 수주건도 계속적으로 좀 증가를 오히려 전년보다 올해가 더 많이 증가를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어서는 김시은 팀장의 공략주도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가장 먼저 보고 있는데 오늘 주가가 너무 많이 급등을 해서 네, 그래서 좀 후발로 볼 수 있는 쪽이 한국항공우주가 아닌가 싶은데 네, 지금 뭐 차트적으로 보면은 U자 모양 그리면서 다시 한번 추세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1분기 실적이 쇼크가 나오면서 주가의 조정이 나왔다 보니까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기간 조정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후발로 접근을 하기에도 굉장히 괜찮다.
단기 급등 있죠. 아, 오늘 5% 오르고 있습니다. 네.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데 거기에다 더해서 항공기 관련했을 때 추가 수주에 대한 기대감도 나와 있다고 보면 되는데 요즘 뭐 LCC 되게 핫하잖아요.
네.
특히 뭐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항공기가 부족하다. 코로나 이후에 항공기 수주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항공기 만드는 회사가 보잉이랑 에어버스입니다. 근데 보잉 쪽에 물량을 대는 쪽이 한국 항공우주이다 보니까 이런 모멘텀도 붙을 수 있다는 점 감안하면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주항공 관련해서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볼 만한 두 종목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한국항공우주 확인해봤고요. 이어서 오늘 음식료 섹터 보겠습니다. 음식료 섹터 안에서 라면 관련한 종목들의 장 초반에 급락 그리고 낙폭을 좀 많이 줄여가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데 농심의 주가가 현재 6%대 하락, 장 초반에는 9%까지 빠졌습니다. 라면 값을 내려야 한다라는 경제부총리의 한마디에 이렇게 들썩였던 라면 관련된 종목들 어떻게 봐야 될까요? 두 분의 의견 팻말 들어주시죠. 네, 지금 시점에서 부정적일까요? 이게 저는 궁금한 게 라면값 내려야 이렇게 얘기하면 실제로 라면값 내려야 돼요?
사실 이게 이 가격 인상, 인하 부분들에 있어서 사료, 뭐 이런 곡물주나 뭐 사료 음식료주들이 굉장히 좀 많이 움직여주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 부분들이 일단은 기업의 실적에 연관성이 있냐 없냐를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뭐 라면 가격을 뭐 내린다 혹은 올린다라는 부분들이 이게 중장기적으로 베타성으로 볼 때 계속 이 가격 그대로 동결로 이어가는지 아니면 그 안에서 또다시 뭐 가격이 좀 level up이 된다든지 레벨 다운이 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기업의 실적 부분들은 분명히 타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주가는 실적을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테마성이 어느 정도 일부 부각이 되다 보니까 음식료 쪽에 좀 순환매가 돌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라면 가격에 대한 좀 부분들이 테마성이 또 부각이 되면서 움직여줄 수는 있지만 결국엔 주가는 실적을 못 따라가면 되돌림으로 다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볼 때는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갈 수 있는 섹터 업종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에서 오히려 좀 음식료 쪽이 단기적인 좀 테마성이 부각이 됐다거나 아니면 좀 이슈 플로우, 뉴스 플로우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좀 접근하기에는 다소 좀 메리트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적을 확실히 좀 찍히는 부분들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라면 가격이 사실 지금 뭐 서민 음식이기 때문에 가격에 대해서 부담을 갖게 되기는 하지만 지금 보면은 오히려 라면 가격의 인상, 그러니까 밀 가격의 인상에 대한 그런 소식이 더 많다면서요.
사실 밀 가격 관련했을 때는 조금씩 다시 고개를 치들고 있어요. 6월 올리고 있어요.
쳐들 <laughs> 고개를 좀 들고 있다.
<laughs> 올리고 있어요.
예.
<laughs> 네.
<laughs> 아주 어머님이 나오신 줄 알았습니다.
네.
예.
네,
밀 가격이 다시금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다.
네, 물론 가격적인 면으로 봤을 때 작년 대비했을 때 50% 넘게 빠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6월 기점으로 나왔던 이야기가 우크라이나 쪽에서 댐이 파괴되고 그리고 러시아 수송관이 파괴되는데 거기다가 더해서 시애틀 항구에서도 공급망 이슈가 있습니다.
네. 그쵸. 네.
시애틀 항구 쪽이 미국 쪽 물량을 약 40% 정도 소화를 하는데 특히 농수산물을 주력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곡물 공급망에 대한 불안감이 어느 정도 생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다가 밀 관련했을 때는 지금 미국 쪽의 상황이 안 좋습니다.
네.
60년 만에 흉작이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밭도 많이 갈아엎는다고 해요. 보조금 받으려고.
네.
그만큼 상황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네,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우려가 나오는데 작년에 밀 가격이 하향 안정화가 뛰었던 이유가 미국 쪽에서 생산량 굉장히 잘 나와서 그리고 재고량도 많이 쌓여 있으니까 선물 가격에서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줬는데 지금 미국 쪽에서 상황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밀을 생산하는 주요국을 보면은 뭐 중국이라든지 인도라든지 러시아, 그리고 미국 쪽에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가뭄, 그리고 러시아 쪽에서는 지금 흑해 곡물협정 관련했을 때 파기를 할 수 있다, 파기를 검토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중국 쪽에서는 워낙 자국에서 소화하는 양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배제를 하고 나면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인도밖에 없는데 인도도 지금 엘니뇨 때문에 상황 별로 안 좋고 그리고 작년부터 밀을 수출하지 않아요.
농사를 아예 짓지 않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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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출하지 않겠다.
보호무역주의 뛰게 되면서 계속해서 밀 수출 제한을 연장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밀 가격 같은 경우에 물론 바닥에 많이 있긴 하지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다 보니까 저는 이런 점 봤을 때 음식료보다는 사료라든지 곡물 이런 쪽에 조금 더 집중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정부의 이런 움직임에 따른 뭐 관련된 업계에서 대대적인 뭐 할인 행사나 이런 것들이 벌어질 수도 있겠지만 관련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될 이슈고요. 오히려 밀가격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나라의 정황상 더 올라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관련된 기업의 매출이 또 관련된 영업이익률의 추이가 어떻게 나타나게 될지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내부자들 시장의 움직임 면밀하게 확인해 봤고요. 오늘 이 시간 헤르메스 스탁의 김시은 팀장, 영앤리서치 최진욱 팀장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